어제 거제에서 열린 마라톤 대회에서 쓰러짐 사고가 속출했습니다. 참가자 아홉 명이 탈진과 고열 증상 등을 보이면서 병원으로 옮겨졌는데 이 가운데 두 명은 의식이 없는 상태입니다. 이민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거제시 거제면에서 열린 제팔 회 거제시장배 섬꽃 전국 마라톤 대회. 지난해보다 두 배 이상 많은 육천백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그런데 이날 대회 도중 참가자 아홉 명이 실신하거나 탈진, 어지럼증 등을 호소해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이 가운데 삼십 대 남성 두 명은 각각 십 킬로미터와 하프 코스에서 실신해 병원으로 옮겨져 응급조치를 받았지만 의식을 회복하지 못해 각각 진주와 창원의 대학병원으로 다시 옮겨졌습니다. 환자 가족들은 사고 당시 적절한 응급조치가 이뤄지지 않았다고 주장합니다. 대회를 주관한 거제시 육상연맹과 전국 마라톤협회 측은 쓰러짐 사고 발생 십여 분 만에 가장 가까운 병원으로 신속히 이송했다고 해명했습니다. 쓰러짐 사고 원인도 논란입니다. 대학병원 의료진은 열사병으로 보고 있는데 사고 당시 거제시의 기온은 이십칠 도였습니다. 대회 주관단체는 참가자가 자기 능력 이상으로 무리하게 뛴 점도 의심하고 있습니다.
십 킬로미터를 뛰신 분은 그 지금 이 대회가 처녀 출전이고 전혀 어떤 경험이 없고, 하프를 뛴 분은 전에 오 킬로미터나 십 킬로미터를 뛰었는데 하프를 처음 도전, 도전하셨고.
예년 같으면 추석 지나고 시월 중순에 이렇게 덥지가 않아요. 갑자기 그 기온이 너무나 덥게 올라갔고.
주관단체는 이 점 오 킬로미터마다 급수대와 구급차를 배치하고 삼백여 명의 안전요원을 동원했다고 밝힌 가운데 경찰은 안전관리 의무를 제대로 이행했는지 조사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민영입니다.